안녕하세요. 와이비엠 어학원 강남센터 에이치에스케이 대표 강사 김은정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칠월 HSK 삼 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아, 벌써 칠월이네요. 저희가 이제 아, 일 년을 이렇게 쭉 넘어오면서 뭐 삼 급을 언제부터 준비를 시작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하나 저희가 이제 일월부터 유월까지 진행됐던 대비 특강을 쭉 한번 훑어보시면서 아, 영역별로 이렇게 대비 특강이 진행이 됐구나 해서 시험 보실 때 보기 직전에 한번 쭉 몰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벌써 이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올해만 해도 여섯 번의 특강이 진행이 됐고 이것이 일곱 번째이기 때문에 아, 벌써 지금 누적된 것들로만 공부를 해도 제법 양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아, 그런 방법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독해 삼 부분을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독해 삼 부분은 짧은 글 읽고 해당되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구하는 영역이었죠. 독해 삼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전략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문제랑 보기 위주로 파악을 하면서 빨리 빠른 속도로 보기가 등장을 했는지를 보는 것만으로도 삼 급은 사실 빠르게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기억을 하시면서 이것만은 알고 가자 핵심 전략 포인트 설명할 거고요. 자주 출제되는 유형 형식 설명하면서 실질적으로 문제 풀어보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갈게요. 오늘 설명할 독해 삼 부분의 핵심 전략은 어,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반복 학습입니다. 매번 얘기를 해도 학생들이 제가 중요해요, 중요해요 매번 얘기를 해도 어, 저는 여러 번 얘기를 하지만 <laughs> 학생들이 기억을 할 때 그게 아, 들었던 얘기네, 들었던 얘기인데 해도 또 까먹고요. 그리고 시험에 막상 시험을 보러 가면 그 전략을 떠올리면서 적용을 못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핵심 포인트를 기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보기 먼저 읽어야지. 그래, 나 독해 삼은 보기를 먼저 읽으라 그랬어. 보기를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오늘 중점적으로 다룰 얘기가 사실은 주제 문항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지문 하나에 질문 하나가 나오는데 질문이 세부 사항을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건 제가 지난번 독해 삼 부분 대비 특강 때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어, 그럴 경우에는 세부적으로 이제 문제를 꼼꼼하게 읽으면서 그 문제에 해당하는 부분을 빨리 찾아서 이제 답을 고르면 되는데 주제를 물어보는 문제들도 적지 않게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뭐를 해야 해. 우린 이게 중요해 라고 얘기하는 주제 포인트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应该나 要가 주제와 연관되는 조동사죠. 마땅히 뭐뭐 해야 돼 라는 부분을 신경을 쓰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기 먼저 읽어라 해서 그 应该랑 要에 신경을 쓰면서 이제 패턴을 보시면 어, 우리가 이제 어, 중요한 主要项 주로 어떤 걸 이야기 하고자 해가 바로 주제 문항이에요. 그럼 제시되어 있는 보기 중에서 보기를 이제 먼저 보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를 믿어라. 일을 할 때는 别着急 너무 조급해하지 말아라. 要少生气 화 좀 덜 내라 라고 하는 건데 항상 저는 이제 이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급수이건 간에 모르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다, 이 단어를 다 알고 있어. 그래서 이걸 내가 딱 고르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사실 급수가 올라가게 되면요, 그 단어의 뜻을 안다고 해서 그 단어의 쓰임을 모르면 틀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삼 급 정도면 사실 이 문장이 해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몇 문장, 몇 개만 단어만 알 것 같고, 그럼 그 몇 개 단어나 모르는 단어도 비슷한 글자들만 나오면 그냥 가시면 돼요. 삼 급까지는 그게 통하기 때문에 내가 빨리 삼 급을 하고 사 급하고 오 급하고 올라가려면 삼 급 좀 좋은 점수 맞아야겠다 그러면 물론 처음부터는 단어 다 외우고 공부하셔야 돼요. 일단 과정은 그래요. 처음 삼 급 시작했을 때는 저는 이제 사실 기초를 굉장히 중시하는 강사이기 때문에 단어도 열심히 외우시고 공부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시험을 임박했을 때는 사실 지금 성적이 중요하잖아요. 어느 정도 공부가 돼 있는 상태라면 어, 단어라도 이제 빨리빨리. 그러면 이제 아, 相信을 하는지 别着急라는 걸 하지 말라는지 生气를 좀少하라는 건지만 찾으면서 가면 做事和吃饭一样都不能太 어 나온다. 뭐뭐 하지 말아라. 그쵸? 그리고 要慢慢来 천천히 해라는 해석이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不能이랑 要가 사실 당위성이거든요. 要는 뭐뭐 해야 한다고, 不能은 내가 능력이 안 되거나 상황이 안 돼서 못할 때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당위성으로 쓴, 너 그거 할 수 없어. 너 그거 하면 안 되잖아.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거야. 여기선 그거 할 수 없어. 이렇게 해서 당위성으로 不能을 얘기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나와 있는 제시되어 있는 보기 중에서 겹치는 단어는 이거란 말이에요. 그럼 나는 어 답이 이거구나. 别着急 이렇게 하고 가시면 되는 거죠. 자, 실질적으로 이제 문제를 좀 보면서 갈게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독해, 그러니까 HSK 삼 급 정도면 이게 굉장히 많은 그런 이론이나 전략이 필요하지는 않는데 정확하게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이제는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실 때예요. 아, 그래서 내가 배웠던 이런 전략들을 가지고 내가 이걸 제대로 적용을 하고 있는지. 단순히 문제만 많이 푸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풀고 나서 이게 어떠한 전략으로 어떻게 풀었는지 풀이 방식도 좀 신경을 쓰셔야죠. 아, 这段话主要讲 주로 이야기하는 것. 주제 문제구나. 关心别人 다른 사람 관심 가져. 照顾自己 어, 别人이랑 自己 정도는 아실 수 있죠? 자신을 돌봐. 想好了就去做 하면 생각 다 했으면 바로 해 라는 뜻이에요. 보시면 人们经常说决定前너一定要. 그러니까 우리는 종종 말한다. 결정 전에 잘 생각해봐 라는 이야기를 해석을 하시면 차근차근 해석을 하시는 거고, 아니면 아, 주제인데 一定要 반드시 뭐뭐 하래. 주제 문제는 당위성 생각, 好好想想 어, 생각하는 얘기 C에 나오는데? 라고 보고 가시면 되죠. 实际上 사실상은 有时 때때로 机会不会等着你 기회는 너를 기다려주지 않아. 이런, 이런 문장이에요.
하는데 所以不要또 나오네. 뭐뭐 하지 말래. 太长时间 너무 오래 생각하지 마. 你想做什么 뭐 한다고 생각했잖아. 그냥 그거 바로 가서 해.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정답은 아, 그러면 나는 이게 가장 많이 등장한 C를 고르면 되겠구나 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문제를 풀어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하나 해석해 보는 거죠. 아, 사람들은 항상 말을 한다. 아, 决定이 결정이구나. 잘 생각하는 건 好好.实际上도 고급 표현이지만 사실상이란 뜻이고 机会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고 아, 이런 단어들 보면서 문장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구나. 이후에 공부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조금 분할해서 공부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빠른 속도로 답만 딱 찍어놓고 그러고 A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그러니까 원래 시험 현장에서 문제를 답을 빨리 골라야 되잖아요. 그래도 넘어가고 나서는 아, 다시 한번 아, 그래 단어 이런 거 있었고 문장 이런 거 있었지 하고 이분법으로 공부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단어 볼게요. 机会 기회 외우세요. 어, 오늘 이렇게 제가 제시되는 단어들은 잠깐 멈춰놓 아, 机会 기회 기회 关心 관심 갖다 照顾 돌봐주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이 단어 외우고 가겠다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육십이 번 똑같습니다. 문제 읽어요. 主要 음, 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 要要努力 노력해서 하래요. 先 우선 문제를 발견하래요. 别 하지 말래요. 小事 때문에 担心하지 말래요. 작은 일 때문에 걱정하지 말아라. 딱딱 키워드 보고선 나오나 안 나오나. 知道做什么比怎么做更重要. 굉장히 멋있는 문장이에요. 좀 이따가 해석을 해드릴 거고요. 努力,问题,担心 이런 거 안 나와요. 아직까지는 이 상태죠. 근데 所以在解决问题, 어, 问题 나오네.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아, 我们应该 나왔다. 先 해놓고 문제를 찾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방법 찾아서 문제 해결해. 어, 바로 여기 나오네. 정답은 그래서 B구나. 빠른 속도로 갈 수 있어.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문제 어 중요한 거 그러면 A, B, C 이거 읽고 나서 쭉쭉 확인하면서 나오다 했다. 应该랑 要 신경 쓰면 그냥 한 큐에 확 풀리죠. 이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석은 합니다. 알아요. 근데 이게 모, 모든 문장은 그 골격이 중요하거든요. B가 비교문이에요. 더 중요하대요. 이렇게 해서 골격을 잡아놓으면 얘, 이 A라는 애가 이 B라는 애보다 중요한 거잖아요. 무엇을 하는지를 아는 것이 어떻게 하는지 보다 중요하다는 거죠. 삼 급에서 좀 어려, 해석하기 어려운 문장일 수도 있지만 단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하나하나 좀 공부해 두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먼저 문제를 찾아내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방법을 찾는 것이 좋다. 주동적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단어 외웁니다. 重要, 그죠? 解决 해결하다, 问题 문제, 了解 이해하다, 主动 주동적이다, 发现 발견하다, 担心 걱정하다. 버릴 거 하나 없습니다. 이게 사 급, 오 급, 육 급까지 다 가는 단어들이에요. 멈춰놓고 아 그래 重要 핀인도 다 적혀져 있으니까 읽어가면서 몇 분 안 걸려요. 왜냐면 앞에서도 제가 문제를 설명을 했기 때문에 단어 크게 읽으면서 뭐 또 이렇게 이제 가려가면서 단어 뜻도 기억을 하시면서 넘어가시면 조금 더 빠른 시간 안에 많은 걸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육십삼 번 갑니다. 根据这段话我们应该 이건 主要 이런 거 안 들어있어도 应该로 물어보잖아요. 우리 뭘 해야 하나? 努力工作 열심히 일을 해야 되나? 快乐生活 생활을 이렇게 즐겁게 살아야 되나? 아니면은 重视信用 이 신용이라는 애를 신용을 중시해야 되는지 요 세 개 중에서 뭐가 나오는지만 보면 돼요. 俗话说民无信不立 어 이게 뭐야? 이거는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이나 육 급 학생들도 어, 조금 보고선 해야 될 게 여기 왜 나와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삼 급에. 깔끔하게 버리세요. 속담 얘기는. 어차피 여기 안에서 가면 되니까. 뜻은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근데 이런 애들은 십중팔구 뒤에 뜻을 설명해 줘요. 说一个人想要让其他人 모르겠어. 나 아직 삼 급이야. 잘 모르겠어. 근데 相信이 나와. 신, 믿는데. 那么这个要要要 뭐뭐 해야 된대. 讲信用 어, 같은 글자 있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C 이렇게 고르시면 돼요. 그죠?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문제는 일단 풀었어요. 사실 되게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삼 급에서 굉장히 어렵다고 해, 생각할 수 있, 근데 모든 급수가 다 그래요. 독해 지문이 그 급수에 비해서는 본인이 해석하기 어려운 지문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급수에 해당하는 능력만 갖고 있으면 풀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 글자에 조금 익숙해지고 대충 믿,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구나만 아는 것만 해도 삼 급에선 굉장히 많은 걸 아시는 거란 말이에요. 볼게요. 속담에서 말하기를 국민이, 그죠? 백성이 이게 믿음이 없으면 서여지지가 않는데요. 그 뜻 자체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믿게 하려면 우선 자기가 먼저 신용을 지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려운 표현이죠. 이렇게 하지만 비로소 생활과 업무 중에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어 라고 이어지는 거예요. 자, 단어만 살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俗话는 속담이고요. 意思는 아셔야 돼요. 这是什么意思? 무슨 뜻이야? 意思는 아셔야 되는 동사고요. 아, 명사고요. 相信 믿다. 讲은 말하다, 신경 쓰다, 말하다. 信用은 이거는 한국어 한자 독음이랑 똑같죠? 신용. 取得 얻다. 成绩하면 성적이죠. 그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에서도 오늘은 사실상은 정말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중국어 실력을 늘릴 만한 아주 좋은 문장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성적을 따는 거고 짧은 시간 동안의 문제를 정확하게 풀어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오늘 두 가지 패턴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별다르게 해석을 안 해도 주요 내용을 물어보는 것 같은 경우에는 应该나 要를 신경 쓰고, 근데 모든 문제를 제가 풀 때 문제랑 보기 먼저 확인하고 역으로 갔다라는 거. 그쵸? 그거, 그 순서와 그 전략을 기억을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나왔던 단어들, 문장들 좀 공부해 보시고 익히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수업을 통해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기원하면서요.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